방림면 드림센터에서 벚꽃 아이엔지 사방팔방 플리마켓 행사가 열렸습니다. 방림면 스마트로드가 아름다운 벚꽃과 봄 향기로 가득 찼습니다.
지난 주말에는 방림면 드림센터 일원에서 벚꽃 아이엔지 사방팔방 플리마켓 행사가 진행됐습니다. 코로나십구 사회적 거리두기 해제와 더불어 방림면 스마트로드의 벚꽃 개화식에 맞춰서 진행된 의미 있는 행사였습니다.
네, 방림의 아름다운 자연을 우리 평창 군민들과 그리고 아, 방림면을 찾아주시는 관광객들과 함께 나누고 싶은 마음이 제일 크고요. 그리고 저희 플리마켓을 통해서 방림면의 우수한 농산물을 홍보하고 그리고 지역 활성화, 그리고 우리 방림면 주민들이 아, 함께 만들어가는 아, 장터를 만들고 싶습니다.
처음 열리는 행사임에도 다양한 프로그램이 진행됐습니다. 평창의 특산물 판매 부스와 먹거리 부스, 그리고 지역 활동가들이 운영하는 체험 프로그램까지 진행됐는데요. 볼거리와 먹을거리가 모두 풍부한 즐거운 행사였습니다.
초벌된 기물에 이렇게 어, 체험하시는 분이 글씨나 그림 그리면 요거를 저희가 다시 구워가지고 보내드리는 그런 체험하고 있어요.
만발한 벚꽃부터 화창한 날씨까지 모든 것이 아름다웠던 이번 행사 중에서 뜻깊은 행사도 있었는데요. 바로 장애차별 없는 세상을 향한 모두의 목소리라는 주제로 장애인 인권을 위한 서명운동도 함께 진행됐기 때문입니다. 벚꽃축제와 더불어 장애인 인권에 대한 고민을 나누며 소통과 화합의 장이 펼쳐졌습니다. 행사에 찾아온 가족 단위의 참가자들은 손을 맞잡고 아름다운 벚꽃길을 산책하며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벚꽃나무 앞에서는 남녀노소 불문하고 사진을 찍으며 추억 남기기에 여념이 없었는데요. 사회적 거리두기 해제 후 맞는 따스한 봄날을 제대로 만끽할 수 있었습니다.
여기 이제 제일 좋은 데가 어딘가 이렇게 찾아봤더니 그 방림 벚꽃길이 너무 유명하다 해서 왔어요. 아유, 너무 좋, 좋습니다. 이제 풀도 이제 싱그럽게 나고 꽃도 이제 너무 좋고 해서 여기 이제 차 대놓고 이제 구경하려고 들어왔습니다.